그리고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일 차 귀국한 동포들의 소식을 접하며 어떤 결심을 했는지 오늘 말씀 십 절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이 결심은 고국의 소식을 듣고 있었던 바벨론에서 한 결심이었습니다. 에스라 마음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짓고 성전 예배를 드리고 있는 가운데 수많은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에스라 마음 가운데는 저들에게 필요한 무엇이 하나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들이 단순히 반복되는 성전 제사만 갖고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였냐 하면 율법이었습니다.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 결심을 당시 페르시아의 왕인 아닥사스다 왕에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에스라의 청을 듣고 아닥사스다 왕은 그를 제이 차 귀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임명을 하는데, 그 임명장 전문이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걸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드 얘기인데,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 어떤 신분의 봉직을 할 때, 임명할 때 임명장 전문이 실리는 경우는 성경밖에 없습니다. 그대로 남아, 아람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 임명장 전문에 보면 그의 위치는 지도자이지만 지도자로서 해야 할 일에 대한 구체적인 업무를 아닥사스다 왕이 이렇게 임명을 합니다. 이십오 절에 또 그대의 에스라는 그대가 섬기는 하나님이 그대에게 주신 지혜를 따라 그대가 섬기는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아는 사람들 가운데서 법관들과 판사들을 뽑아 세워 유프라테스강 서쪽에 있는 모든 백성의 재판을 맡아, 맡아 보게 하라. 율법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대들이 가르쳐라. 아닥사스다 왕은 지금 에스라를 그의 본국 이스라엘로 파송을 하면서 그에게 일을 하나 줍니다. 너는 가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율법을 가르치는 일이다.
성전이 완공되고 제사가 회복되었다 할지라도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의 성품은 무엇인가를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는 말씀 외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당시는 오늘날처럼 개인적으로 성경을 갖고 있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제사장이 보관하고 있는 두루마리로 된 율법을 읽어주기 전까지는 전혀 말씀을 접할 길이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우리가 갖고 싶어다 하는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든지 간에 구하려고 하다가 막상 갖게 되면 더 이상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얼마든지 성경을 가질 수도 있고 성경을 갖고 다닐 수도 있고 혹은 무관심하게 방치해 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으로도 성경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성경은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위대하며 가장 필요합니다. 왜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에스라서가 쓰여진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비록 나라가 망하고 주권을 빼앗겨 이방왕의 통치를 받아야 하는 상황에서 이방 왕을 감동시켜서라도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일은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도록 에스라를 파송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오늘날까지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속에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할 사역자를 계속 보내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오 절에 나는 내 종 예언자들을 모두 너희에게 보내고 또 거듭하여 보내면서 권고하였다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진리를 증언하려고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려고 이 세상에 왔다. 성령님의 오신 목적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오시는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내려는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진리의 영이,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제가 제자훈련 때마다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 그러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 물어보면 방언, 기적, 신비가 떠오르는데, 근데 우리 예수님이 인류 최초로 성령님 땅에 보내실 때 예수님은 성령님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처음으로 우리 성령님을 소개하실 때 예수님은 성령님을 방언시키시는 분, 기적 일으키시는 분, 신비한 체험하시는 분으로 소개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령님을 진리의 영으로 소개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마음속에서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도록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우리 심령 속에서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성령님의 특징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이 말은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 또 인류 역사 속에서 말씀을 전하기 위해 보냄받은 인물 가운데 루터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루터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그가 사역하고 있는 비텐베르크 시에 교회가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는 귀족들을 위한 교회였습니다. 하나는 일반 시민만을 위한 교회였습니다. 루터는 일반 시민들을 위한 교회에서 정기적으로 설교했습니다. 당시 비텐베르크 이 교회는요, 오직 예배하고 설교 외에는 오늘날처럼 다른 프로그램이 없었습니다. 사실 청교도 시대에는 오직 예배하고 말씀밖에 없었어요. 오늘날처럼 이게 뭐가 이렇게 많, 많지. 예? 지금부터 백 년만 거슬러 올라가더라도 교회는 오직 예배와 설교밖에 없었어요. 루터는 주일마다 새벽 다섯 시에 서신서를 설교했고, 아침 예배 열 시 예배에는 복음서를 설교했고, 주일 오후에는 구약 성경에 대한 메시지나 교리문답을 가르쳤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에도 교리문답을 가르쳤고, 수요일에는 마태복음을 가르쳤고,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서신서를, 그리고 토요일에는 요한복음을 설교했습니다.
그는 삼십육 년 동안 삼천오백 번의 설교를 했습니다. 이틀에 한 번꼴로 설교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왕이나 황제가 될 수 있다고 해도 나는 설교자로서 나의 직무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당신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내가 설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